안녕하십니까. 중고 캠핑카 매입 위탁 판매 전문기업 원더풀 캠핑카의 장경욱입니다. 자, 2021년식 더뉴레이 2인승 밴 프레스티지 스페셜로 제작된 한국 상인의 반디 캠핑카가 입고됐습니다. 저희가 매입한 매물이고요. 최초 등록은 2021년 3월, 구조 변경은 2021년 4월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약 3만 킬로가 약간 넘었고요. 2인승 2인 취침 모델입니다. 주요 옵션은 인산철 배터리 240A, 주행 충전, 인버터, 그리고 난방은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청수는 60리터고요. 외부 샤워기까지 장착되어 있고 보이시는 것처럼 전자레인지와 모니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외관 한번 살펴보시고 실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오늘은 2021년식 한국상인의 레이 캠핑카 매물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해당 차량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 원더풀 캠핑카 대표번호 1688-9001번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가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보셨을 때 댓글 확인해 보시면 고정 댓글에 가격도 다 써 있습니다. 혹여나 가격이 지워지고 판매 완료가 써 있을 경우에는 해당 매물은 판매된 것이니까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또 원더풀 캠핑카 홈페이지에서도 해당 차량에 대한 자세한 정보, 가격, 뭐 기타 등등 자세한 정보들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원더풀 캠핑카 네이버나 구글에서 검색해 보시면 저희 홈페이지 확인도 가능하십니다. 지금까지 원더풀 캠핑카의 장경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